할렐루야. 아멘. 네. 네, 목소리가 좀 쉬었습니다. 네, 수련회 한 티 내려고 좀 쉰 것 같습니다. 네. 다른 것, 그것이 아니라 저희가 어, 학생들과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다 보니까 이 목소리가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더 뜨겁게 기도해주고 싶고 더 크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그 마음이 나오다 보니까 이 저희의 뭐 목소리나 그런 몸 상태는 신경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기도하는 것에만 집중하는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오늘 목소리가 기도원 목사님처럼 들릴 수 있더라도 네, 집중해서 네, 은혜 가운데 잘 들어주시면 큰 은혜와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시편 십팔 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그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제목은 이번 청소년 수련회, 수련회의 주제이기도 했습니다. 이 성경의 인물, 나오는 인물 중에서 가장 걸작품과 같은 그런 인생을 산 사람이 누군가 있을까라고 꼽자면 뭐 어떤 분은 요셉을, 어떤 분은 모세를, 또 어떤 분은 바울을, 어떤 분은 또 베드로를 뽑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딱 한 사람만 뽑자면 저는 다윗을 뽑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유일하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다라는 그 칭찬을 들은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그 거대한 골리앗도 믿음으로 쓰러뜨렸고, 그리고 전쟁에 나아가면 항상 승리하는 그런 장군이었고, 또 열한 지파를 통일한 통일 왕국을 세운 정치적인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그는 그 삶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만 사랑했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았던 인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시편 십팔 편은 다윗이 정확하게 뭐 노년에 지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렇게 꼭 단정할 수만도 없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 왕권이 안정이 되고 그의 삶의 대부분이 이 전쟁과 위협이 끝난 후에 거의 말년에 가까운 시점에 기록된 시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시편 십팔 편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과 거의 구십구 퍼센트 내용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을 보면 기록 배경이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일 절 말씀에 따르면 다윗이 모든 원수와 사울에게서 구원받은 날에 기록되었고, 이 모든 원수라고 표현한 것은 그의 인생 말기, 그러니까 즉 모든 그의 삶에 있었던 대부분의 전쟁과 모든 고난을 겪고 난 이후에 평안한 시기에 이 시를 지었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 시편은 단지 다윗의 그러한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인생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다윗처럼 어떻게 살아가야, 살아가야지에 대한 그런 교훈을 우리에게 허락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시대의 걸작품으로 이 인생을 산 다윗과 하나님의 작품으로 지음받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을 함께 우리가 묵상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이것은 다윗이 단지 그런 종교적인 고백이 아닙니다. 그의 삶의 동기 그리고 삶의 중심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었다라는 그 고백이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이 다윗처럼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하나님만을 사랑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 곳곳에, 곳곳에서 고백이 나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뭐 집안일을 하면서도, 뭐 설거지를 하면서도, 청소를 하면서도, 직장에서도, 아니면 뭐 사업터에서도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 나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다른 말로 하면 이 삶의 동기를 하나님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헌신하는 그 원동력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삶이 어떻게 되느냐는 바로 그 사람의 삶의 동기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삶의 동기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사랑하는 데 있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걸작품처럼 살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누구보다 그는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자였습니다.
우리는 다윗이 지은 이 시편을 보면 얼마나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을 함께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래서 내게 금을 주고 먹을 것을 주고 어떤 기업을 주고 무엇을 주어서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쓰여져 있지 않고 목자이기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다라는 고백입니다. 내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는 그것 하나만으로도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그냥 형식적인 사랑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단지 그런 어떤 개념이나 그런 형식으로만 이해하고 그런 사랑만 한다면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서는 그 사랑이 너무나 지루하고 또 그렇게 형식적인 신앙으로 변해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 하지만 하나님을 살아계신 분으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그분과의 인격적인 사랑과 교제감 관계 가운데 우리의 삶은 더욱더 풍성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다윗은 어떤 일을 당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리고 자신의 삶이 분리되는 삶을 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전쟁에서 이겼을 때에도 사울을 피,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다녔을 때에도 그가 왕위에 올랐을 때에도 또한 자기 자식에게 반역을 당했을 때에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 마음대로 모든 일을 처신하거나 행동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골리앗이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을 보고 다윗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침묵할 수 없고 못 본 채 지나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상대는 블레셋 장군이었고 키도 엄청나게 큰, 자신과의 힘겨루기에서는 상대가 되지 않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그 골리앗에게 다윗은 작은 돌을 갖고 나가서 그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또한 자신 또한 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을 자기의 계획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죽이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리 사울 왕이라고 하지만 그도 또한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은 하나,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계획대로 모든 것을 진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생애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얼마든지 복수할 수 있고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부정한 방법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모든 것을 관련지어 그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사람도 사랑을 하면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어집니다. 또 사랑을 하면 언어가 바뀌어지고, 사랑을 하면 행동이 바뀌어지고, 사랑을 하면 그 사람의 이상이 바뀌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이제 집에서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저희 아내가 저한테 잔소리를 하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키기도 하고 씻어라 뭐 좀 해라 시키기도 하는 거, 사랑이 아니면 그런 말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남편분들 사랑입니다. 잔소리를 듣는다는 건 아직도 아내분이 우리 남편을 사랑한다는 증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말도 안 합니다. 라면을 끓여 먹든지 굶든지 신경도 안 씁니다. 하지만 뭐 언어가 사랑의 언어가 아니고 뭐 이, 이, 음, 나오고 이렇다 할지라도 그렇게 표현하는 것조차가 사랑이에요. 저는 그래서 그것에 감사하고, 아, 이래서 이 여인을 저에게 하나님께서 배우자로 주셨구나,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다윗이 사랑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나의 힘이 되신 분입니다. 삶의 원동력이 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반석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고 건져주시는 이시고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 나의 방패와 구원의 뿔과 나의 산성이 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진정한 우리가 인생의 걸작품, 그 걸작품의 인생이 되고 싶으십니까? 딱 한 가지, 하나님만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걸작품의 인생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가 삶의 목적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그런 인생이 바로 걸작품의 인생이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만히 우리 자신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나의 삶의 목적을 내가 어디에 두고 있는지, 내가 돈에 두고 있는지, 아니면 인생을 그냥 즐기는 데 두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명예와 또는 그냥 오래 살고 건강한 것과 내가 지식을 얻는데 이런 것에 내가 삶의 목적을 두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돈이나 쾌락이나 이 세상적으로 요구하는 모든 그런 사람들이 요구하는 원하는 것들에 우리가 인생의 목적을 둔다면 그것에 집착하게 되고 결국은 그 인생은 걸작품이 아닌 그 인생은 결국 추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인생을 걸작품이 되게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인생의 목적을 두는 사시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다윗의 인생의 특징을 보면 특별한 특징이 딱 있습니다. 그가 전쟁에서 이기고 골리앗도 싸워 이기고 왕위도 올라가고 모든 걸 다 했을 때에 그는 다 이루어 놓은 후에 잘난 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했다. 역시 내가 똑똑하게 잘했어. 내가 용감하게 잘 싸웠어. 자기를 드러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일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께서 하신 것임을 그가 고백하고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으로 영광을 드렸던 삶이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우리가 다윗이 지은 시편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고백이 쓰여져 있습니다. 참으로 신앙의 훌륭한 인물들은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 아니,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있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 어떤 일을 이루어 놓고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생각은 자유입니다. 네, 어떻게든 생각하실 거예요. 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목표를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바로 우리 삶의 목적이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내 인생과 내가 인생 가운데 이뤄가는 모든 일들 통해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가 바로 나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나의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주신 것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도 주셨고 구원의 은혜도 주셨고 가정도 자녀도 가족도 건강도 물, 필요한 만큼 쓸만한 물질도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이것을 다 하나님의 영광과 연결시키면 바로 걸작품 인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그런 정치적 능력이 하나님의 영광과 연결이 되고, 그의 문학적 재능이 하나님의 영광과 연결이 되었고, 그의 음악적 재능이 하나님의 영광과 연결이 됩니다. 그럴 때에 이 걸작품 인생 다윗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선한 영향력을 받고 감동을 받고 은혜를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한 그 지식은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하는 물질은 바로 타락의 도구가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하는 권력은 다른 사람을 억압하고 누르는 도구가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하는 명예와 인기는 그 사람에게 교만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한 건강은 그 건강함을 통해서 나중에는 하나님을 더 멀리하게 되며 그의 영혼과 정신이 결국은 피폐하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은 나의 나 된 것은 내 능력과 내 지식과 내 경험, 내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인생의 어려운 난관을 막 만났을 때마다 그것을 지혜롭게 또는 끈기 있게 최선을 다해서 그 난관을 멋지게 넘어서 헤쳐나가서 성공하는 그러한 인물들을 보면 우리가 적지 않은 감동을 받습니다. 인생을 걸작품으로 살아간 사람들은 고난이 없던 사람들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고난을 슬기롭게 뛰어넘고 일어선 사람들입니다. 이 걸작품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다윗의 인생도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은 생명의 위협을 느꼈고 죽음이 마치 덫처럼 자신을 얽매, 올가매는 것 같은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었고, 악인들의 공격이나 그런 부조리한 상황들이 마치 물처럼 막 몰려와 자신을 위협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는 생명의 위협과 극심한 고난 가운데 처한 자신의 상황을 고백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다윗이 어떻게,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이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나, 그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다윗은 환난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포기 안 했냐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다윗은 기도로 모든 난관을 뛰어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너무나 아름답다고 이야기를 하고 너무나 평화롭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세상은 따뜻한 온실이 아닙니다. 아무런 세균이 없는 무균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음란이 판을 치는 곳이고 욕심이 난무하는 곳이고 무수히 많은 장애물들이 있는 곳이고 폭력과 폭력 문화가 춤추고 있는 곳이 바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걸작품이 아닌 이 졸작으로 만들기 위해 유혹하는 세상에서 무엇을 통해 우리가 걸작품 인생으로 거듭날 수 있겠습니까? 기도입니다. 기도로 이 모든 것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기도로 모든 난관을 우리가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도 힘으로도 안 되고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힘으로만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로 골리앗과 같은 이 거대한 세상, 세속 문화를 우리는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기도로 끊임없이 추락하는 그런 사울과 같은 대적을 우리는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삶의 난관, 구조적인 여러 가지 장애물들, 또한 시대적인 우리를 괴롭고 어렵게 하는 그런 장애물들을 우리가 기도로 뛰어넘어서 졸작품의 인생이 아닌 걸작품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전에 저희 딸아이가 유치원 때 이 스케치북이죠. 스케치북 한 장을 쭉 찢어서 저희에게 갖고 옵니다. 그러더니 내가 엄마 아빠를 그렸어 라고 갖고 오는 거예요. 딱 봤습니다. 누가 남잔지 여잔지 못 알아보겠어요. 엄마 아빠라고 하는데 사람을 그렸어요. 네, 눈, 코, 입은 있어요. 근데 눈도 네, 삐뚤하고 코도 삐뚤하고 다 삐뚤해요. 하지만 사람이에요. 근데 솔직히 보면은 어때요? 그 그림이 엉망이죠. 근데 저희는 웃으며 말합니다. 와, 진짜 엄마 아빠 똑같이 잘 그렸구나. 이렇게 웃으며 말합니다. 왜 그렇게 말을 했을까요? 그 그림의 가치는 그 그림 자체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그림을 그린 그 존재가 바로 사랑하는 나의 아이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실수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자랑이야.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야. 너는 내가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걸작품이야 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작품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되어질 때에 우리의 신앙이 진짜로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의 출발점이 될 때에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을 온전하게 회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제 이제 우리 청소년부 수련회가 끝났습니다. 이박 삼일 너무나 은혜 가운데 끝났어요. 오늘날 아이들은 외모로 또는 성적으로 또는 많이 그런 뭐 에스엔에스의 뭐 구독수, 뭐 팔로워수 그들을 체크하는 그런 숫자에 의해서 그들은 가치를 측정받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비교와 경쟁 속에서 자신을 점점 잃어가고 있는 그런 시대에 살아가는 자녀들이 바로 우리의 현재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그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해줘야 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작품이야. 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야. 하나님이 너를 너무 멋지게 만드셨어. 이 말 한마디가 그 아이의 인생의 믿음의 씨앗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아이가 담대하게 그 믿음을 갖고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음 세대들도 이 자신들의 정체성을 온전하게 깨닫고 회복해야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 믿음은 그냥 기성세대인 우리 어른들만이 갖고 깨닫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깨달은 그 은혜를 아이들에게 전해서 그를 또한 깨닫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존재가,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 무엇이 걸작품 인생인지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다윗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실수도 있었고 그리고 죄도 지었었고 수많은 고난과 실패도 그도 겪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만 사랑했고 자신의 모든 삶의 열매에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렸고 그리고 수많은 인생의 위기가 닥쳐올 때마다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걸작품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삶의 목적을 하나님의 영광에 두며 어떠한 고난과 문제도 기도로 이겨 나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 또한 하나님의 작품이 된다라는 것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한 가지 그거 아십니까? 대단한 예술 작품도 아주 멋지고 큰 걸작품에도 먼지가 낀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멋진 조형물 작품을 세워놔도 시간이 지나면 그 위에 먼지가 내려앉습니다. 그럼 그 먼지가 낀다고 해서, 먼지가 묻었다고 해서 그 예술 작품이, 예술 작품의 가치가 사라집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나아가는 순간부터 우리에게는 수많은 크고 작은 먼지들이 우리에게 생기게 됩니다. 실수와 허물과 죄 유혹이 우리에게 끼고 또 끼는 그러한 삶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나는 이제 먼지가 끼었으니까 죄의 먼지, 실수의 먼지, 그러한 여러 가지 허물과 그런 먼지가 끼었으니까 나는 하나님의 작품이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쌓인 먼지만 털어내고 닦아내면 다시 고귀한 존귀한 걸작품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계속해서 우리를 다듬고 또 다듬고 완성해 나아가고 계십니다. 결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흔들어 놓을 때 우리의 뭐 성적이나 외모나 재산이나 그 성공 여부에 따라서 우리를 평가하려고 할 때에 우리는 이 진리를 꼭 붙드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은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라는 이 진리의 말씀을 꼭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남은 삶도 남은 인생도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작품, 인생의 걸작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